여러분 안녕하세요. 힘내라 독학 일본어 첫걸음 멀리뛰기 저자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부터 보실게요. 今日はシャワーを浴びないでください. 뭐를 하지 말라네요. 하지 말라는 표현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동사의 나이형을 배웠죠. 동사의 나이형을 다른 문장과 붙여서 활용하는 확장 표현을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첫 번째 내용이 하지 말라 그 말이네요. 자, 요 앞에는 동사의 나이형이 그룹별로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형 플러스 ないでください 하면은 하지 마세요 라고 요구하거나 명령하거나 부탁하거나 지시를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てください 기억나시나요? てください 뭐를 해주세요. 이거는 해달라고 요구, 명령, 지시, 부탁하는 표현이고 ないでください는 하지 말라고 하는 말이죠. 이 두 문장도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보실게요. 教室で走らないでください. 교실에서 뛰지 마세요. 이 말인데요. 走る, 走る가 기본 동사죠. 예외 일 그룹이죠. 이 그룹처럼 보이지만 일 그룹 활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走らないでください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危ないですよ. 위험해요. こちらへ来ないでください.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삼 그룹 来る의 부정형은 来ない였죠. 발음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きない가 아니라 아니고 来ない가 되겠습니다. 来ないでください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자, 다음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술 작품 美術作品이라고 하죠. 사진을 찍다 写真を撮る인데요. 일 그룹이죠. 撮らない 어떻게 될까요? 撮らないでくださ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찍지 마세요는 撮らないでください라고 했는데 여기를 보시면 美術作品の写真を 찍지 마 반말로 하는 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한번 볼까요? 네, 撮らないで까지만 말하죠. 뭐가 없어졌죠? 요 ください를 없애면 반말이 되겠습니다. 撮らないで 먹지 마, 食べないで 이런 말이 되겠죠? 다음 보실게요. 자, 나이형을 어, 활용해서 다른 문형으로 만드는 또 하나의 확장 표현입니다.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이라는 표현인데요. 여기는 역시 동사의 나이형이 그룹별로 접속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의미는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말인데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꼭 해야 된다, 당연히 해야 된다.
의무, 당연 이런 거를 할 때 꼭 필요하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을 때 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런 말을 쓰네요. 자, 보시면 금요일까지 내지 않으면 안 된대요. 이거 꼭 필요한 일이죠. 뭐 숙제인가 봐요. 안 내면 큰일 나요. 자, 今週の金曜日までに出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なければなりません 앞에 접속 형태가 出さ가 나왔죠. 出す라고 하는 기본 동사인데요. 出さない와 접속을 했습니다. 이어서 보실게요. 자, 보시면 밥 먹고 나서 ご飯を食べてからこの薬を 먹어야만 합니다. 飲む니까 어떻게 되죠? 飲ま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모레 아침 열 시까지 あさっての朝じゅうじまでに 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다른 말로 꼭 내야 됩니다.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을 넣어야 돼요. 자, 그러면 出す의 나이형은 出さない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出さなければなりません. 발음이 좀 기니까 여러 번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 꼭 가야 되는 상황이죠. 가지 않으면 안 된다. 여기 보니까 가지 않으면 안 된다. 타야만 한다. 자, 이렇게 반말로 했네요. 반말로 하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먼저 明日は病院に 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라고 하는 예, 정중형으로 말해볼까요? 行く의 나이형이 行かない니까 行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렇게 만들면 되는데 반말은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라고 합니다. なければ까지는 똑같은데 어, なりません을 ならない라고 하면 반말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괄호가 있네요. 무슨 뜻일까요? 괄호는 말을 안 해도 됩니다. 자, 行かなければ까지 하고 탁 끊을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가지 않으면 안 돼. 이 정도가 되겠죠. 자, 이번에는 여기 보죠. あのバスに 타야만 한다. 乗る죠. 乗らない가 되겠습니다. 乗らなければならない인데 더 줄여서 乗らなきゃ라고도 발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乗らなきゃならない. 또 ならない를 어, 생략을 해서 乗らなきゃ까지만 말을 해도 타야만 해 굉장히 회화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플러스입니다. まで하고 までに를 비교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자, まで는 からまで에서 배웠습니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할 때 まで를 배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に가 붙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말로는 まで도 까지고 までに도 까지예요. 자, 그러면 이 두 まで와 までに를 어떻게 구별을 하는지 어, 이 예문들을 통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장을 보시면 어젯밤 열 시까지 도서관에서 공부했습니다. 를 보시면요. 昨日夜じゅうじまで 밑에는 じゅうじまでに図書館で勉強しました.
자, 이 말은 어디가 맞죠? まで를 써야 맞다고 했습니다. までに가 아니에요. 왜 그러느냐? まで를 쓰면은 그 시간까지, 그 시점까지 그 행동을 계속한다는 뜻이 돼요. 자, 그러니까 공부를 열 시까지 공부하는 행동을 계속한다는 뜻이죠. 이럴 때는 まで를 쓰게 됩니다. 자, 그런데 までに 예를 보시면 숙제는 내일까지 내주세요 인 경우는 までに를 썼습니다. 자, 숙제를 내는 시점이 언제죠? 明日예요. 자, 내일까지라는 기한을 딱 정했어요. 자, 요럴 경우에는 までに를 써줘야 되는데 明日までに出してください 요건 맞지만 실수를 해서 잘 몰라서 に를 빼고 그냥 まで까지만 넣으면 뜻이 어떻게 될까요? 이 위를 생각을 해보시면 공부를 계속 해야 돼요. 그 행동을 계속하는 거, 되풀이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무슨 뜻이 됩니까? 숙제는 내일까지 내주세요는 맞는 말인데 이거는 내일까지 내는 행동을 계속하라는 얘기 말하는 시점부터, 그러니까 지금도 내고 좀 이따도 내고 <laughs> 내일도 내고 이 행동을 계속 되풀이하는 거죠. 그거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쓰지 않고 に라고 하는 거를 붙여서 딱 그 기한을 확실히 마무리를 지어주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다음은 なくてもいいです. なくてもいい. 자, 패턴이 なくてもいい예요. 뭐뭐 하지 않아도 괜찮다. 허가를 내주는 표현, 허락을 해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역시 ない형의 확장, ない형을 활용해서 다른 문장, 말이 붙은 거죠. 자, 그래서 ない형이 오는데 어, ない형 플러스 なくてもいい, 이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지 않아도 되는 거는 なくてもいい인데 해도 되는 건 뭐죠? 何々してもいい. 기억나십니까? 자, です까지 하면 정중형으로 말할 수가 이제 です를 붙이면 해도 됩니다는 てもいい 이런 말이 되겠고요. 하지 않아도 된다. 이거는 なくてもいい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迎えに行かなくてもいいですか? 제목을 보셔도 마중하러 가지 않아도 됩니까? 가도 되냐고 하는 게 아니라 안 가도 되냐 이렇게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다음 보실게요. 자, 예문을 좀 볼게요. コーヒーは買わなくてもいい, 안 사도 된다 이 말이죠. 買う는 買う는 아단으로 고칠 때 わ로 바뀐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買わなくてもいい 이렇게 이해를 했고요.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発表は山田さんがしなくてもいい. 하지 않아도 된다. する의 ない형은 しない이기 때문에 しなくてもいいです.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하지 말하지 않아도 됩니까? 되나요? 라고 하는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 만들까요? 자, 日本語で 말하다 話す죠. ない형은 話さない가 되니까 話さなくてもいい에다가 か만 붙이면 되겠네요. 話さなくてもいいですか? 이렇게 의문문으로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자, 우리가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이라는 표현으로 어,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答えなければなりませんか? 꼭 대답을 해야만 합니까? 자, 그랬을 때 아니요, 대답하지 않아도 돼요. 허가를 나타내는 방금 배운 なくてもいいです를 붙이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회화가 좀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대답하지 않아도 됩니다. 答える,答える.答える가 기본형이니까 대답하지 않아도 되는 건 答えなくてもいいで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다음 패턴 보실게요. 자, 다음은 ないで입니다. ないで 역시 동사의 ない형이 그룹별로 접속을 해서 이렇게 ないで라고 만들 수가 있는데요. 뜻은 뭐뭐 하지 않고 뭐뭐 하지 말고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 말고도 좀 여러 가지 뜻이 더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일단은 뭐뭐 하지 않고 뭐뭐 하지 말고 라는 거를 중점적으로 좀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하지 않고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커피에 설탕을 넣어서 먹는 사람이 있고 안 넣어 먹는 사람이 있죠. 자, 그래서 커피를 마시기는 마시는데 안 넣고 마시다. 자, 이런 말을 할 때 뭐뭐 하지 않고 어떤 행동을 한다. 자, 이럴 때도 ないで를 쓰겠습니다. 자, 하지 말고는 뭘까요? 일종의 금지죠. 어, 지금 쓰지 말고요. 설명 다 듣고 나중에 쓰세요. 이런 말을 할 때도 ないで를 쓰게 됩니다. 여기를 볼까요? 자, 펜을 사용하지 말고 연필 사용하세요. 이거는 하지 않고일까요? 하지 말고일까요? 어, 말고죠. 금지를 나타내는 표현이 제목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통해서 하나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テレビを消さないで寝ました. 자기는 잤는데 안 끄고 잤다 이거예요. 끄지 않고 잤습니다. 자, 이런 거를 어, 어려운 말로 부대 상황이라고도 합니다. 어떤 동작을 할 때 따라오는 동작이라는 뜻인데 자기는 잤는데 이 행동을 하지 않고 잤다. 消さないで寝ました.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今読まないで家に帰って読んでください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거는 뭡니까? 지금 읽지 말고 나중에 읽어, 집에 가서 읽어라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장은 뭐죠? 여기서의 ないで는 위에 있는 ないで랑은 성격이 다르죠. 금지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자, 이번 패턴은 ないで의 또 다른 약간은 좀 다른 패턴이에요. 우리말로는 뭐뭐하지 않고 라고 뭐뭐하지 않고 라고 똑같이 해석은 되지만 약간 다르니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斉藤さんは試験に合格しないで渡辺さんは合格しました. 자, 이 문장을 보면 합격한 사람이 누구죠? 예, 와타나베 씨가 합격을 하고 사이토 씨는 합격 안 했죠? 한 명은 합격하고 한 명은 합격을 안 했죠.
어, 이런 식으로 한 명은 안 하고 한 명은 했다. 자, 이런 거는 병렬, 열거 이런 쪽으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합격하지 않고 合格しないで로 표현한다는 점 보시고요. 자, 한 개만 더 볼게요. 자, 森さんが来ないで中村さんが来ました. 모리 씨가 오지 않고 온 사람이 누구죠? 나카무라 씨죠. 좀 비슷한 문장이죠. 이런 식으로 병렬 구조에서, 그쵸? 이 사람은 이러고 이 사람은 안 하고 뭐 이런 말을 할 때 안 오고를 먼저 넣을 때는 森さんが来ないで 이렇게 ないで와 연결을 한다는 거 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실게요. 자, 이번에는 팁입니다. なくて라고 하는 표현인데요. 헷갈려서 뭐랑 헷갈릴까요? 방금 했던 ないで와 조금 발음이 좀 비슷하죠. なくてないで 좀 많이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해볼 텐데요. なくて는 무엇 무엇을 하지 않아서 라는 표현으로 여기 앞에는 역시 동사의 나이형과 접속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お金がなくて買いませんでした. 돈이 없어서 사지 않았습니다. 자, 이 말은 なくて는 ないで와 다르죠. 돈이 없기 때문에 안 산 거죠. 이유나 원인을 나타낼 때 씁니다. 이유, 원인 을 나타낼 때 なくて를 쓰게 됩니다. 마찬가지죠. 雨が降らなくて心配です. 안 와서 걱정이다. 이런 말이고, 마지막에 볼게요. 料理が美味しくなくて残しました. 요리를 남긴 이유가 뭡니까? 맛있지 않아서죠. 美味しくない에서 なくて와 연결이 됐어요. 美味しくなくて. 자, 이렇게 해서 なくて와 ないで 좀 헷갈리는 표현이기 때문에 잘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이형의 확장 형태 오늘 공부해봤는데 어렵진 않으셨는지 모르시겠습니다. 자, 미니 테스트, 문형 연습, 워크북 잘 공부하셔서 정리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